안녕하세요, 아울디자인입니다. 자, 이번 공간은요, 반포 래미안퍼스티지 아파트입니다. 평대는 사십육 평이고 고객님이 굉장히 프라이빗하고 고급스러운 공간을 원하셨어요. 그 니즈에 맞춰서 공간 설계를 해봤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자, 이곳은 현관입니다. 현관은요, 일단은 수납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양쪽에다가 수납장을 쭉 채워놓고 여기다가 의자를 만들었는데 곡선으로 재미있게 공간을 표현해 봤거든요. 이런 모양이 아이들을 위한 좀 편안한 공간이 되기도 해요. 각면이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각이 이렇게 있으면 다치기도 하는데 그런 면을 보완해서 곡선으로 표현해 놨고 이 곡선과 어우러지게 디자인적으로 해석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현관은 쭉 신발장이 있고 그리고 중문 설치를 했어요. 중문은 슬라이딩 도어 알루미늄을 했는데 기능적인 부분을 다양하게 갖출 수 있는 도어로 설계를 했습니다. 자, 우측에 있는 공간이 바로 주방 공간입니다. 자, 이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기존에 기둥벽이 이렇게 쳐져 있고 이 내부에 주방이 다 있었어요. 가벽을 털 수 있는 구조였기 때문에 털고 주방을 이런 형태로 풀어서 최대한 수납을 많이 짜길 원하시는 고객님 니즈를 반영을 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런 공간들도 다 수납이 있고 이렇게 아일랜드가 있는데 보통 테이블을 저희가 거실로 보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고객님께서는 이 안에서 사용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 니즈에 맞춰가지고 이 테이블 원목을 안에다가 넣어서 시공을 했는데 이 세 분의 가족이 화목하게 건강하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조리하는 공간도 바로 이 앞에서 인덕션을 사용해서 바로바로 여기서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상부장의 끝 부분도 곡면 처리를 해봤어요. 상판들은 다 세라믹이고 여기 보이는 수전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도 물이 나오는 이런 형태의 수전을 사용했습니다. 주방이 기존에는 이 안에서 다 놀고 식탁 놓기도 굉장히 애매했던 공간이었거든요. 주방을 이렇게 레이아웃을 변경을 해서 해석을 해봤고요. 그리고 기존에 여기 벽체를 이만큼 더 넓힌 거예요. 원래는 이만큼 벽체가 없으면은 냉장고가 끊겼단 말이죠. 그럼 이 안에 오븐도 못 들어가고 공간도 더 협소해 보였고, 그리고 이 테이블과 밸런스 또한 안 이뻤을 텐데 이만큼 육십 센티미터 정도 빼놓은 게 공간을 이렇게 표현하는데 큰 보탬을 줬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이 안에는 보조 주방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수납까지 다 할 수 있도록 아주 컴팩트하게 공간을 풀어봤고요. 바로 맞은편에도 자, 이렇게 최대한 수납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니즈에 맞춰서 시공을 해왔습니다.
자, 바로 거실을 한번 가볼 건데요. 거실 공간도 좀 재미있어요. 우리가 현관 입구서부터는 전부 다 육백에 육백각 타일을 시공해서 주방 공간을 나누고, 이 공간은 마루를 시공해서 거실 공간을 나눴습니다. 고객님께서 주방과 거실의 경계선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다고 가벽을 넣을 순 없고 바닥으로 분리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나눠봤는데, 여기에 대한 색감이 또 주방 공간과 완전히 달라요. 고객님께서 따뜻하고 집 같고 편안한 공간을 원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드를 적절하게 표현해봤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런 프레임도 다 골드로 제작을 했어요. 여기 보이는 우드 컬러와 골드 컬러가 적절하게 어우러지기 때문에 선택을 했고요. 아까도 현관서부터 쭉 보셨지만 이런 곡면 처리를 다양하게 해놨어요. 디자인적으로도 원하셨지만 아이가 이 안에서 다치지 않는 거를 항상 원하셨고, 아이가 많이 어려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시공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테이블 그리고 의자를 놓고 다이닝 공간을 만든다고 하세요. 그래서 여기는 홈바가 있죠. 커피 머신 있고 이렇게 콘센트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 식탁이 들어가게 되면은 거울 있잖아요. 거울은요, 공간을 보다 확장감 있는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좌측에다가는 거울을 시공해서 공간이 보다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줘봤고, 그리고 이 조명이 또 포인트인데 이게 플러스 조명이에요. 이탈리아 브랜드 조명인데 이번에 밀라노에서도 봤던 그런 조명이거든요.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아주 매력적인 조명입니다. 그리고 조도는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다양하게 연출했어요. 커튼박스 안에 간접 조명, 그리고 거실 안에 간접 조명, 주방 쪽에도 간접 조명을 은은하게 다 펼쳐가지고 공간을 완전히 새롭게 해석을 해봤는데, 포인트가 되는 장에만 불을 켜도 이런 느낌이 납니다. 회로를 나눠서 조명을 연출하면은 공간을 다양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빚설계할 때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공간에 어우러질 만한 소파는요, 가죽 소파로 제작을 했는데 페르손의 부클 소파에다 가죽을 입힌 디자인인데요. 이렇게 앉았을 때 굉장히 안락하고 디자인이 깔끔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 거실 공간에 아주 포인트로 찰떡 그런 아이템으로 가져다 놨습니다. 자, 그리고 고객님께서 굉장히 원하셨던 공간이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과 안방이 바로 이 입구로 들어가요. 여기서 또 원하셨던 게 안방과 드레스룸이 뭔가 프라이빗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가벽을 이만큼 더 뺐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로 만들어놨어요. 이 공간도 곡면 처리를 해서 공간을 또 해석을 해봤고요. 편안한 분위기의 우드 계통을 원하셔서 자, 이런 간살 도어를 시공했고요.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이에요. 입구에서부터 바로 열려있는 일반적인 집이 아니라 이렇게 막혀있다 보니까 굉장히 프라이빗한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공간인데요. 여기는 이제 가방이나 액세서리 같은 걸 진열해 놓을 예정이고요. 여기는 다 가죽. 요즘 트렌드를 보면은 이런 가죽을 이 안에다가 장착시킨 경우가 되게 많고 디자인적으로 가죽을 해석한 경우가 많아가지고 저희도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시계나 액세서리 같은 걸 놓을 수 있도록 고급스럽게 제작을 했고, 여기 도어도 우드로 해서 무게감을 좀 줘봤어요. 전체적으로 화이트에 깔끔한 계통이라면 드레스룸은 좀 무게감 있고 힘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원하셨거든요. 붙박이 수납장이 있고요. 여기는 발코니로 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 만약에 이 샤시가 확장되어 있는 상태로 열려 있다면은 이 공간의 무게감이 다소 떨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도어로 가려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포인트는 이 전신 거울이에요. 여기서 옷을 바로 갈아입고 사용할 수 있도록 매립을 시켜서 굉장히 공간이 깔끔합니다. 자, 그럼 바로 안방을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안방은 어떨지 너무 궁금하시죠? 자, 안방을 들어가면은 아늑한 느낌이 나면서도 굉장히 심플한 공간입니다. 헤드보드를 쿠션이 있는 형태로 제작을 했어요. 아, 보통 헤드가 딱딱하게 제작이 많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쿠션으로 넣으면 등을 받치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렇게 편리한 공간이면 세련되게 만들고 싶어서 금속 선반을 양쪽에다가 제작을 해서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끝 라인들이 딱딱 떨어지게끔 맞춰놨고요. 호텔 가면은 불이 여기서 다 제어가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제작을 해봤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간단한 업무를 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는데요. 이런 공간도 곡면 처리를 다 해놨어요. 안정성과 디자인의 곡면으로 많이 해석한 그런 공간입니다. 선반 같은 경우도 다 금속으로 심플하게 최대한 공간을 미니멀하고 하이엔드 느낌을 원하셔서 그런 공간을 만들었고, 여기 우수관 있는 공간에도 전부 다 수납을 할 수 있도록 공간 제작을 해놨어요. 그리고 안방을 조금 더 컴팩트하게 쓰기 위해서 붙박이장을 쭉 제작을 해놨고, 이 벽체 부분은 필름 부분이 이어지는 라인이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시공을 했고, 이 도어도 마치 벽 같지만 도어로 시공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또 다른 공간이 나옵니다. 공간의 문을 열 때마다 완전히 새로운 컨셉으로 만드는 게 이 집의 포인트예요. 그린 컬러로 포인트를 줘봤고, 이 테라조 세면대, 이 수전도 화이트로 해서 그 그린과 화이트의 조화를 통해서 유니크한 느낌을 공간에다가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콘센트도 비슷한 컬러로 맞춰서 시공을 했기 때문에 공간이 굉장히 편안해 보이는 거예요. 여기도 수납이 다 있어요. 시스템장이 쭉 있는데 이 시스템장과 이 끝에 히든 도어를 맞추기 위해서 목공에 대한 디테일도 정말 열심히 풀어봤는데 이 라인 맞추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았어요. 자, 그럼 바로 화장실을 한번 가볼게요. 이 타일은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타일인데 트라버틴 육백에 천이백 각 타일이에요. 매지 라인이 하나도 맞닿지 않게끔 시공을 했고, 이 실리콘 또한 여기 매지 색깔과 최대한 비슷한 컬러로 해서 이질감 없도록 시공한 것이 이 공간의 포인트입니다. 천장은 도장을 했고요. 빛 같은 경우도 다 간접 조명, 매입 등을 넣어서 공간 설계를 해봤습니다. 자, 욕조가 있는데 이 욕조에도 거울을 넣어서 파티션 겸용으로 사용도 하고, 보통 이런 수건걸이가 가로로도 시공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세로로 두 개를 넣으면 이런 식으로 세팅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조적벽을 쌓아가지고 샴푸나 린스 같은 걸 올려놓을 수 있도록 제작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아이 방 한번 볼게요. 너무 예쁜 딸아이예요. 그 아이 방을 어떻게 꾸몄는지 보여드릴게요.
벌써부터 설레는데, 자, 아이방입니다. 손잡이부터 보세요. 너무 귀엽죠? 여기 있는 침대도 되게 재미있게 제작했어요. 등받이 같은 경우에도 쿠션을 넣어서 아이가 최대한 다치지 않도록 시공을 해놨고, 민트 컬러와 그린 컬러를 아이가 참 좋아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컬러로 넣어놨습니다. 보통 아이들 키울 때 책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그 책들을 넣을 수 있게끔 오픈 수납장을 해놓고 공간에서는 테이블 같은 거 조그만 거 놓고 사용한다고 해요. 그래서 뚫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이 아이를 위한 화장대 공간인데, 자, 아이를 위한 화장대 공간을 이렇게 풀어봤어요. 너무 재밌죠? 조명도 있고, 여기는 선반 같은 거를 끼워 넣을 수도 있도록 시공을 했는데, 제가 앉으면은 굉장히 좁을 것 같은데, 자, 여기서 화장할 수 있는데 전 얼굴이 안 닿네요. 아무튼 이런 디자인으로 표현해놨는데 아이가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앉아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목공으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짱짱합니다. 그리고 자, 여기는 굉장히 재밌는 공간으로 해석을 해놨는데, 서재 공간이 되는데 공간 좀 분리를 시켜놨어요. 그래서 무지선반 사이를 파가지고 유리를 넣어놨는데요. 자, 이 공간은 다 수납이에요. 드레스룸까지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부족하다 라고 말씀하셔서 여기도 수납장입니다. 에어드레서가 있고 붙박이장이 쭉 있는데, 이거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게 뭔지. 이불이나 큰 옷 같은 걸 널어 놓을 때 행잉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금속으로 제작을 해서 여기다가 시공을 해놨고, 행잉 되었을 때 지저분한 공간을 가릴 수 있도록 커튼 설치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섹션이죠. 공용부 화장실도 여러분들 너무 궁금하시죠? 자, 이렇게 육백에 천이백각 그레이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세면대는 freestanding 세면대를 사용했어요. 그리고 거울장은요, 위로 올리는 장으로 세팅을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는 샤워 부스예요. 파티션이나 가벽을 통해서 조금 더 프라이빗함을 갖고 있고요. 여기는 다 매립수전, 그리고 선반은 금속 선반을 사용해서 아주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럽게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공간 어떻게 보셨나요? 사실 이번 공간을 설계하는데 설계 시간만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이 주방거실 레이아웃 뿐만이 아니라 방마다 들어가는 컬러들을 정말 많이 고민했고 구조도 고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오래 걸린 시간만큼 좋은 작품이 나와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여기 이제 삼 인 가족이 거주하실 거예요. 이 좋은 공간에서 오랫동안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저희에게 의뢰해주신 고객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